본문 시편 127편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수고의 떡과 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여덟 번째 올라가는 노래의 하나인데 솔로몬이 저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주께 의존하고 있는지를 잘 가르치고 있는 말씀으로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고 있고 많은 사람이 읽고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목에 나와 있는 대로 수고의 떡과 잠, 그 의미를 알고 은혜를 얻기 바랍니다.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첫 부분에서는 헛되다라고 하는 주제로 이 말씀을 하고 있고 두 번째 부분은 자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업이나 가족의 번창과 번성에 관한 시로서 요 뒤에 있는 시편 128편과 같이 읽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많은 행위와 수고를 하면서 살죠. 하지만 우리의 행위와 수고가 그만큼의 보상을 받느냐, 그런 것은 아니지 않느냐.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결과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완성되어지는 일, 보상을 얻는 일이 제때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일도 얼마나 많나. 우리 동양에도 진이사 대천명이라고 했듯이 우리는 우리 할 도리를 다 하지만 일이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요. 그러므로 된 일마저도 내가 온전히 다 이루었다라고 자신할 수 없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 가족이 사업을 한다고 열심을 부립니다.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 나름대로 무엇을 하면서 결과값을 기대하면서 살죠. 그 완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그 결과값이 그대로 그 보상으로서 떨어지느냐? 그것이 아니다. 우리 경험상으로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저자 솔로몬이 말하기를 우리가 집을 짓는다거나 성을 지킨다든가 일상의 수고를 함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헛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집을 짓는 게 누구예요? 내가 짓죠. 내가 짓는데 내가 짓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을 지키는 게 누구예요? 군사들이 지키죠. 성을 군사들이 지키는 거잖아요. 근데 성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내가 집을 짓는 것, 각자가 집을 지으면 그게 마을이 되고 도시가 되고 성이 되고 그리고 성벽을 쌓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국가가 형성되는 거죠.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방입니다. 국방은 군인들이 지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수고는 여러분들이 하는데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맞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안목, 특별한 은혜와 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뒷부분에 자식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자식이 생기는 것을 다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보면은 5년이 되고 10년이 흘러도 자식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주변에도 지금은 구세건에서 일하고 있는데 자녀가 없으니까 시험관 아기를, 그죠? 동원해서 돈 들여가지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다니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자연분만하도록 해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또 내 친구 한 목회자는 부부가 결혼한 지 그렇게 오래됐는데 지금 몇십 년 됐는데 아직도 자식이 없어요. 자, 우리가 노력한 것만큼 결과값이 안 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수고를 해도 결과가 제대로 따르지 않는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세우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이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집은 우리가 말하는 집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읽을 때에 그것을 우리 집이다 라고 읽어도 아무런 변동이 없어요. 솔로몬은 왕으로서 국가의 흥왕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 좌우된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볼 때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신다, 이게 맞다 이겁니다. 자, 우리 경계병이 최고의 덕목이 뭐냐면 깨어있는 거죠. 밤낮으로 깨어서 지키는 보는 건데, 그렇게 지킨다 해도 적이 뚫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뚫려요. 그럼 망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경계 쓴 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을 지키는 게 결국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경계의 노력들이 헛수고가 되지 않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 경계의 의무가 완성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누구죠? 다윗이죠. 이 다윗이 자기 손으로 성전을 짓겠다고 재료도 다 준비해놓고 계획도 다 세워놓고 자기가 하고 싶었어요. 자기가 평생에 그걸 짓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아들 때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모세도 보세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그렇게 열망해서 이집트에서 나왔잖아요. 그런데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내려다보면서 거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거기서 생을 마감해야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요단강을 건너잖아요. 하나님께 허락 안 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바라만 보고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그의 후대 사람들만이 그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인생의 설계자시요 건축자시요 또 우리의 모든 일의 완성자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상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전적으로 그를 힘입어서야 존재를 합니다. 이 국가의 존망 문제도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바벨론 왕이 벨사살 왕이라고 있는데 그 이야기 여러분 아시죠? 벨사살 왕이 참 성공적인 왕이에요. 왕으로 보면. 왜냐하면 그의 영토가 굉장히 커요. 너무 커서 중동을 넘어가지고 아프리카까지 다 영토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강력한 제국을 만들었는데 그럼 평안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제국이 그걸 지켜줘야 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느 날 자기 성전에서 축하 파티나 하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을 볼 때, 성전 기물들을 가지고 잔치를 벌이고 말이야, 거기 그러고 있는 것을 볼 때 성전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글씨를 썼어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너의 때는 이제 끝났다 라고 하는 것이 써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날 밤에 숨으셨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다른 왕조가 들어선 거예요. 자기가 해놓은 모든 업적들이 수포로 돌아 헛수고가 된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사업, 그 사업이 잘 되도록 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일찍 일어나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나왔죠. 일찍 일어나요. 수고한다고 그러잖아요. 또 그것을 늦게까지 하는 겁니다. 늦게까지 하면 더 잘 될 것 같으니까. 밤 늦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럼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사람들은 일의 성공을 좌우하는 것이 근면한 근로라고 생각을 하고 말들 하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님의 간섭과 도우심이 있어야 그 가치가 완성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수고의 떡과 잠. 그죠? 여기서 왜 떡을 먹나 그랬어요? 수고의 떡을? <laughs> 그래서 원문에 보니까 다른 역본으로 보니까 먹고 살려고 라는 말이에요. 떡이라는 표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먹고 살려고. In order to earn a living. 현대인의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므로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죠?
맞습니다.
네, 그 다음 화면에 나오죠. 여러분, 왜 잠일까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잠을 주시나요? 잠이 선물입니까? 아닙니까? 잠이 선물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나는 군인이었을 때 잠이 많이 부족했어요. 그죠? 아침 6시에 일어나야 되고 또 밤은 또 10시에 자는데 또 중간에 또 불침번 있잖아요. 여러분도 불침번 쓰죠?
그렇습니다.
잠이 부족해요. 훈련소 때는 더 그랬어요. 육체적으로 피곤하니까 잠이 더 오는데 잠을 잘 수가 없잖아요. 마음대로 잘 수가 없어요. 잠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들 수요일날 막 훈련하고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교회 오면 또 여러분 <clears throat> 조는 모습을 보여서 죄송할까봐 빠졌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도 안타깝네요. 네. 그래서 나는 좀 이해를 해요. 여러분들이 피곤해해서 이렇게 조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요. 다만 옆에 사람 방해를 하지 않고 그렇게 해줘야죠. 여기서의 잠은 선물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잠을 나는 세 가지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이것은 육체적인 수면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피곤한 자의 수면은 독이 되죠. 염려가 많은 자는 잠도 못 잡니다. 또한 전날 수고한 자에게 활력을 솟게 하니까 그 잠은 참 좋은 것이죠. 우리가 잠잘 때 근심을 잊고 모든 일 젖혀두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심신이 치유가 되고 심령이 편안해지게 되고 힘은 새롭게 보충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게 맞죠? 잠은 복이에요. 자, 두 번째는 이 잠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의지, 안식하고자 하는 심령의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즈라고 하는 사람은 그에게 알맞는 것을 주신다는 의미로 잠이라는 용어를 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서 가장 적절한 것을 나타내는 상징이 바로 잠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에게 무엇을 준다고 한다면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을 줘야 되잖아요. 지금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은 잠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개정인 성경에는 그 다음 화면 보실까요? He supplies the needs of those he loves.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공중의 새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 수고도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네, 제가 말씀을 기르니까 요약하면서 딱 이렇게 썼습니다. 세 번째는 잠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던 자가 쉬고 있는 상태잖아요. 중단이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는 거예요. 중단. 잠은 중단된 것 아니에요. 근데 이 잠을 주신다고 하는 그 의미는 그 잠자는 동안에 그가 하던 일을 이어서 하나님이 해주신다. 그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번역에서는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잠을 자는 동안에도, 예? 잠을 더 계속해서 그 일이 되도록 해주신다. 이어서 한번 볼까요? 공동번역.
야훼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잘 때에도 배불리신다.
잘 때도 배불리신다. 자는 동안에도 막 복을 주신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위에 세 가지 해석이 모두 옳다고 봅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이게 분명하다라고 하면 그걸 세 개 들으면 돼요. 첫 번째로 육체적인 수면에 대해서는 우리가 잠을 이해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군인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잠이 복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꼭 필요한 자에게 대한 선물로서의 잠, 그걸 한번 이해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찾는 것에 대해서 그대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꾸어 주실 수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이 사업 성공이 아니라 얘는 지금 잠이 필요하다. 잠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잠을 주신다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낮에 수고한 자기 사업이 잘 되기를 원했는데 그 결과값, 여러분들이 일한 결과값을 기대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엉뚱한 것 잠으로 주신다. 너에게 꼭 필요한 건 이것이야. 그죠? 그렇게 골라주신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낮에 일한 것이 아예 헛수고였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도 말았어야 될 그 일을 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주시려면 바꿔주셔야지. 그죠? 그게 바로 잠이라는 용어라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 말이 반전을 얘기한다고 한다면 바로 이것이 맞다 이거죠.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정반대, 그걸 주신다. 낮에 일한 것은 헛된 일이었다. 그러니까 밤에 하나님께서 옳은 일로 바꿔주신다. 그게 바로 잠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야고보서 1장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네, 아버지께서 낳으셨는데, 우리를 낳으셨는데 우리가 혹시 잘못 구해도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어요? 그죠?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겠죠. 이게 바로 은혜죠. 우리가 헛수고를 해도, 낮에 헛수고를 했는데 그래도 일이 잘 되도록 주님께서 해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복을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해석을 한 건데 들어주신다는 거죠. 예, 계속해서 계속해서 들어주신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세 번째 해석에서 일부 표현되어 있어요. 앞에서 표현되어 있는 것들이 뭐냐면 노력을 세게 하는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죠? 밤늦게까지 일하니까. 근데 노력을 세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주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해석으로 보면, 그죠? 잠을 줄이면서까지 이 아이가 일했는데 일을 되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 아이는 그 일에 대한 결과값을 그렇게 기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잠자는 중에도 그 일이 되게끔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한번 성경 말씀 왕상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아멘.
아멘.
여기도 이제 긴 본문을 잘라서 이게 적었습니다. 간절함을 드리셨어요. 1000번제라고 하는 거예요. 1000번 예배를 드린 거예요. 다 뭘 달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를 구하느냐 그랬더니 분별하는 지혜를, 판결할 때 분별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유명한 솔로몬의 지혜라는 용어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간절함을 들으셔서 기도 응답으로서의 용어가 바로 잠이라는 거예요. 잠은 기도의 응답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이 하란으로 가다가 돌베개 삼아서 잠을 자는데, 자, 돌베개 자에서 자는 사람이 뭐 있겠어요? 처량한 거죠. 그냥 처량한 건데, 그때 하나님께서 딱 나타나셔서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한번 읽어보겠어요. 거기 부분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따라서 합시다. 절대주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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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절대주권이 계시다라고 노래하는 시라고 볼 때에 이것은 맞습니다. 오늘 내용 자체가 통틀어서 볼 때 이건 절대주권은 하나님에 있다. 이거 맞잖아요. 주제가 딱 맞잖아요. 그 주제어를 떠올린다면 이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이 아이가 돌베개 베고 잤지 뭘 했겠어요. 낮에 예배 드리고서 돌베개 베고 잔 거지. 우리도 다 예배 드리잖아. 근데 하나님이 신기하게 이런 아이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고 내가 복 주는 데에 복 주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말 특별한 은혜죠. 하나님께서는 그냥 사랑하고 싶은 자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복을 쏟아 부어주셨다. 그런 것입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이 자기를 미워하는 형들에게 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는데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자기 미워하는 형들에게 말이죠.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내 단에 여러분들의 단들이 절하고 해와 달과 별이 다 내게 절하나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절한다고 내 평생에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더 갈구고 더 심하게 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주께 사랑함을 입은 자에게는 기도응답이 그렇게 무작정 사랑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은 기도 응답의 용어라 그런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 축복의 대상이 그 사랑하는 자에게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을 원하는 성도나 그 모든 노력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필요한 것은 자기의 일에 대한 노력과 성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느냐, 이거라는 거죠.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는 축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의 정체성 확립이 최우선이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